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아, 오늘도 이제 나스닥과 비트코인이 또 한 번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제가 생각할 때 중요한 세 가지 이슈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점점 더 커지고 있다라고 정리를 했는데요. 어제 에스앤피는 어, 일 점 칠 퍼센트 하락하면서 전저점을 위협하고 있고요. 어, 나스닥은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전저점을 하회해버렸습니다. 빅스는 다시 십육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이십이로 끝났고요. 여전히 지금 극단적인 공포 분위기가, 어, 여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주요 금리인데요. 연초까지만 하더라도 금리가 오를 것 같아서 걱정이었는데 계속해서 금리가 빠지면서 이제는 사 점 일 퍼센트까지 내려왔고요. 이 년물 금리는 사 퍼센트를 깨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올해 연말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인하할 거라는 전망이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난주 금요일 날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애틀랜타 연준에서 예, 발표하는 지디피 나우라는 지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가 얼마나 빠질 것이냐라는 전망인데요. 이게 지난주 금요일 날 이례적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훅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봤더니 순수출이 이제 줄어들면서, 아, 근데 이거는 뭐 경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라고 생각했었는데 어제 한 번 더 훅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가 이 점 팔 퍼센트나 위축될 것이란 전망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이게 한번 훅 꺼지고 여기서 한번 더 꺼진 거죠. 이 이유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발표됐기 때문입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가 오십 이상이면 괜찮다고 했으니까 오십 점 삼 괜찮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세부 내용을 보면 이런 거죠. 신규 주문이 급감할 거라고 봤고요. 오히려 이제 가격 전망은 급등할 거라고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내용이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신규 주문은 안 좋을 것 같은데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 아, 안 좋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딱 스태그플레이션인데. 그래서 세부 내용들을 이렇게 쭉 봤어요. 제가 이제 전부, 어, 읽어봤는데, 어, 좋은 내용도 있고 안 좋은 내용도 있었습니다만 모두 공통적으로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관세, 관세, 관세 때문에, 관세 때문에, 관세 때문에, 관세 때문에 힘들어 죽겠어, 관세 때문에 모르겠어, 관세 때문에 너무 불확실해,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제가 생각할 때 긍정적인, 희망적인 부분을 찾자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분은 아직은 전망, 어, 그렇게 될 것 같다라는 걱정이지 현실화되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어제 유가도 많이 하락했고 이월달, 삼월달에 물가는 낮아질 거라는 전망이 우세해요. 그러니까 관세가 붙어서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우려는 있지만 오히려 수요를 둔화시켜서 물가가 안정될 수 있다라는 현실적인 기대도 있어서 이 부분, 즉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계속해서 커지곤 있습니다만 현실화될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보시는 것처럼 유가는 어, 육십팔 불까지 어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어, 비트코인도 연휴 동안에 급등했다가 다시 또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이유는 뭐냐면은 트럼프에 대한 기대가 실망으로 큰, 크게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뭔가, 아, 저도 느낌이, 어, 뭔가 줬다가 뺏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연휴 기간 동안에 전략자산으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리플을 포함한 몇몇 코인들을 언급했거든요. 여기 이제 솔라나 뭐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 어, 가격이 급등했다가 거의 대부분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는데, 어, 어젯밤에는 또, 어, 중요한 투자 발표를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이거 미국 정부가 뭐야, 이거 뭐 살라고? 이거 비트코인이야? 뭐야, 뭐야, 뭐 팔란티어야? 뭐 이런 이제 기대감을 좀 가졌는데, 어, 아마도 이거인 것 같습니다. 티에스엠씨가 미국에, 어, 백 빌리언 달러를 투자하겠다라는 이야기, 백오십조 원에 해당되는 규모인데요. 이 규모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은, 어, 기존에 육십오 빌리언 달러를 이미, 어, 약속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 트럼프의 무역 정책, 즉 미국에다가 안 지으면 관세 때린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 굴복의 일종이다라는 해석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투자가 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았고요. 티에스엠씨도 어제 주가가 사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이제 그런데 결국은 관세를 때렸다라는 거죠. 트럼프가 캐나다와 멕시코에, 어, 더 이상 이제 봐줄 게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해서 화요일부터 시행한다라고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중국에 대해서도 추가로 십 퍼센트 관세를 매길 것이라고 이야기해버렸습니다. 원래 이제 당초에는 아, 이거 뭐 말만 하고 그냥 좀 겁만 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점점 시간이 갈수록 아, 이거 이게 진짜 아니야? 라는 걱정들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미 반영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멕시코 페소화는 또 어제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현실화된 것이 실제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주식시장을 보면은 엔비디아가 팔 퍼센트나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극도의 불안 심리를 보여주고 있고, 그나마 필수재라든지 유틸리티 섹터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경기 침체 우려를 좀 반영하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말 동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트럼프 시대의 국제정치, 외교 전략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면서 어제 유럽의 방산주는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우리 시장에서도 이렇게, 어, 흔들림은 있겠지만 계속해서 투자 기회는 있는 상황이라서 어제 저희가 이제 했던 세미나죠. 김규식 대표님과 했던 세미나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